왜 말이 없으세요? 또 우는 거 아니죠, 통행님? 어? 자, 오늘은 우리가 지난주 당첨자 통행님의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두둥탁. 지금 당첨자 친구 오기 전에 미리 너구리가 살짝 먼저 들어왔다는 거. 너구리가 워낙 이 대신 뽑아주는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슬슬 영상들이 비슷하게 다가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너구리가 이번에 아주 살짝 장난을 쳐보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당첨자 몰래카메라 두둥탁. 만약에 우리 당첨자 친구에게 당첨이 취소되었다고 말하면 어떻게 반응할까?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뭐야 이 녀석 전화 안 받는데? 아니 이거 벌써 도착한 거야? 아니지? 동행님 안녕하세요. 동행 친구 안녕하세요. 동행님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아 근데 동해 친구, 사실은 좀 해야 할 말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어제 당첨된 그거 있잖아요.
네.
아니 그거가 사실 이 당첨이 안 된 친구한테 만약에 당첨이 됐다고 그 뻥쳤을 때 우리 친구의 반응을 좀 살펴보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할 얘기 없으세요? 저기요 통해님?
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진짜 많이 챙겨주고 싶었는데 내가 버는 게 많지 않다 보니까 너 우리 용서해 주실 거죠? 통해님 왜 말이 없으세요? 저기요 통해님? 왜 말이 없으세요? 또 우는 거 아니죠 통해님? 어? 아 진짜 제발 당첨시켜주세요 뭐 이런 거 없어? 통해님 말 좀 해보세요. 어?
또이님, 왜 말이 없어요? 지금 뭐 너무 화나는 그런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말 좀 해주세요. 응?
아 안돼 안돼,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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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때려쳐. 통해님 일어나보세요, 일어나보세요 통해님. 우리 통해 친구 왜 반응이 없어요? 아무 반응이. 어? 방금 너구리 해서 뭐 짜증나다 그런 거 없어요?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솔직하게. 어? 장난친구예요, 장난친구. 무조건 드릴 거예요 통해님한테. 어? 그래서 너구리가 진짜 이 진심을 다해서 연기를 했는데, 아 우리 통해 친구 반응이 없어가지고, 아니 이 녀석 뭐 울고 있는 거야, 아니면 도대체 눈치 까가지고 반응 안 하는 거야, 이렇게 고민했다니까요. 어떤 그거였어요 통해님? 어? 그것만 대답해줘. 어? 자, 그래서 통해님은 어떤 카트를 갖고 싶으세요?
아이스코튼이요.
그 많은 카트 중에 아이스코튼이 갖고 싶은 이유는 뭐예요?
예뻐서요.
이 백기사 말고 아이스코튼 고른 친구들이 대개는 이 아이스코튼의 이쁜 모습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너 인정합니다. 아이스코튼 진짜 앞면이 너무 예뻐. 지금 우리 친구가 갖고 있는 모래시계가 단 한 개! Oh my god. 자, 일단 충전해두도록 할게요. 자, 우리 통행님, 노구리 지금 모래시계 <laughs> 계속 지를 건데 한 몇 개 만에 아이스코튼 나올지 한번 짐작해볼까요, 우리?
28.
28개? 자, 그 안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뿅! 아니, 냐옹이 진짜! 아, 냐옹이 볼 때마다 진저을 해야 될 것 같아. 이 녀석 도대체 얼마나 해서 안 나오는 거야, 냐옹이. 와!
아니 이거 지금 보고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어? 26개가 아니라 3개만 2개? 몇 개야 이거? 어? 아니 아이스코튼이 빨리 났어요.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래서 아이스코튼 구매 완료! 와! 아까 앞에 몰래카메라에서 미안하고 드디어 아이스코튼 오게 됐어요. 이 간단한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화난 거 아니지?
네. 아니에요.
그래, 좋으면은 좋다고 아주 아주 크게 한번 얘기해줘도 돼. 어때? 한 번만 얘기해주면 안 돼? 크게?
안 돼요.
아, 안 돼! 아, 어쨌든 이렇게 아이스코튼을 뽑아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통행님의 마음이 마지막에는 녹아내린 것 같아. 그런 느낌이 들어. 자, 아무튼 여러분, 지금 이걸 보시는 여러분도 모두 모두 레전드 카트 당첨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우선 하나, 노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그리고 둘, 이 영상에 댓글로 갖고 싶은 카트 적기. 마지막 셋, 매주 토요일 오후 1시에 있는 노리 채널 라이브 참여하기. 이때 참여해 주셔야지 반드시 당첨이 인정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왜냐? 우리 친구들의 주작 의혹을 방지하고자 이런 식으로 라이브를 통해서 뽑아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모두 그때 놀러오시기 바랄게요. 자, 통행님, 이렇게 노래 마무리하게 되려고 하는데, 아, 그래도 우리 친구한테 감사하던 말 한마디 듣고 싶어. 그건 좀 가능하죠? 해줘.